자, 502번의 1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8인 구에 내접하는 원뿔이 있다. 이 원뿔의 부피가 최대일 때 원뿔의 높이는 이래요. 따라서 지금부터 나는 이 원뿔의 높이를 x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, 얘는 r이라고 할게요. 여긴 수직이죠. 자, 이때 요 놈은 구의 반지름과 같기 때문에 8입니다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엔 x에서 8을 뺀 거죠. 자, 그러고 나면 얘가 이제 직각삼각형이네요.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r제곱 플러스 x-8의 제곱은 88의 64와 같습니다. 될까요? 자, 이때 부피 vx라고 하겠습니다. 원뿔의 부피이기 때문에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파이 r 제곱, 거기다 높이 x를 곱해주는 거죠. 자, 근데 내가 원뿔의 부피가 최대일 때 원뿔의 높이가 알고 싶은 거거든요. 즉 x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하고 싶은 겁니다. 따라서 요 r제곱도 x로 바꿀 거예요. 얘를 이용해서. 우변으로 넘겨주면 얘가 나오죠. 전개하면 64-x제곱 플러스 16x 마이너스 64가 나와주면서 결국 얘만 남게 됩니다. 됩니까? 따라서 마이너스 3분의 1 x세제곱에 플러스 3분의 16x제곱 파이가 나와줍니다. 될까요? 자, 이때 x라는 건 길이기 때문에 0보다 커야 하고요. 그 다음 요 x라는 건 9의 지름보다는 작아야 돼요. 즉 16보다는 작아야겠죠. 따라서 이제 나는 요 범위에서 부피가 최대일 때 원뿔의 높이 x가 알고 싶은 겁니다. 따라서 v'x를 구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분의 32x 파이가 되어주겠죠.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마이너스 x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3분의 32 파이가 되어주면서 이때 우리는 x는 0 또는 x는 3분의 32에서 vx가 극값을 갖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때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였기 때문에 얘에서 극소, 얘에서 극대값을 갖는 거죠. 자, 그럼 이 범위에서 즉 얘는 지워지고 얘가 극대이자 최대를 갖는 지점이 되어주는 겁니다. 따라서 그때 높이 x가 바로 얘였던 거죠. 답은 4번이네요.